반갑습니다. 언제나 네 편 메가스터디 최적입니다. 개정 통합사회에 관련된 그 혼란스러움과 더불어서 또 수많은 걱정, 당장은 현장에서 뭐 어떤 강의가 이 내용 가지고 개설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구월 이십육일에 이 통합사회 예시문항이 발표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교육기관들, 뭐 사설교육기관을 다 포함하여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또 대한민국 통합사회 표준이라고 불리고 싶은 <laughs> 어, 선생님 입장에서 영상을 또 잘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 당장 제목이 도대체 뭐냐? 다시 보여드리면 누빠남다, 누빠남다. 뭐 그 얘기는 뒤에 가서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좀 간략하게 좀 배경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교육과정이 개정될 때, 지금 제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십이 년째 강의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드디어 이십삼 년째 <laughs> 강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뭐 강사 입장에서는요, 어찌 보면 교육과정이 개정될 때 상당히 번거롭죠. 어, 그전까지 계속 해왔던 대로 교재도 만들고 또 강의도 해가면 되는데, 아, 이걸 계속 바꿔. 저보다는 누가 <laughs> 훨씬 더 혼란스럽고 걱정이 될 거냐? 당연히 당사자들입니다. 특히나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수능을 치러야 될 뭐 현재 지금 중삼, 또 부모님들, 그다음 교육 현장 등등에서 많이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제 인사를 짤막하게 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한민국의 통합사회 표준이 되고자 하는, 어떻게 감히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 당신이 뭔데 <laughs> 이런 영상을 만드느냐 라고 누군가 의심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혹은 궁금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개별 전공으로는 가장 다양한 전공을 해왔고, 그 다음에 또 인터넷 강의로도 통합사회를 오래 강의했던 정도가 아니라 수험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에 명확한 답을 제시할 전공자가 맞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통합사회 일과 이, 처음부터 끝까지, 즉 열 개 단원이거든요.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가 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아직까지의 계획으로는 제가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까지 해왔기 때문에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누빠남다가 뭐냐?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통합사회 교재와 더불어서 강의를 선도해 나갈 거고요. 이제까지 제가 강의해왔던 인생이라고 할게요. 해왔던 것을 답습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선도해왔던 영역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교재도 그렇고 강의도 그렇고. 그렇다면 통합사회는 현재까지, 야, 이거 보시면 교과서가 다양해지면 이게 특히나 수능 대비로 가게 되면 흔들리거든요. 학교 시험 대비야 이 중에 하나를 채택하겠죠. 그 학교에서. 그리고 그 교과서를 충분하게 보고 학교에서 선생님들의 강의를 열심히 듣고, 뭐 학교 선생님께서 부교재를 나눠주신다. 그럼 또 철저하게 암기를 하고 또 문제도 풀고 해서 시험장 들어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 예시문항이 발표가 됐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학교 시험을 이렇게 내겠다의 예시문항이 아니잖아요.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수능 예시문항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학교 시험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강의와 교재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만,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수능을 대비할 때 우리가 이 교육과정을 정확하게 알려면 표지만 봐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속 내용물은 이렇습니다. 살짝만 보여드리면 통합사회에 교과서가 일, 이가 있어요. 자, 그때 일 단원부터 오 단원, 각 일, 이 교과서마다, 그래서 총 열 단원이 되는데, 그전에도 이미 통합사회라는 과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구 단원 체제였습니다. 그 구 단원에서 일 단원을 쪼갠 거예요. 그 다음 순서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내가 전 교육과정의 통합사회가 어떤지를 왜 알아야 돼? 그렇죠. 그건 모르셔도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현재 이 교육과정에 통합사회 one two 교과서에 무엇이 담겨져 있나, 자, 이걸 제가 다 서, 소개해드린다는 게 아니라 첫 번째 통합적 관점, 쉽게 말하면 통합사회가 왜 필요한지의 이 과목의 당위성이랄까? 그 다음 인간, 사회, 환경과 행복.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단원인데 <laughs> 왜냐면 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과목이 뭐가 있을까? 아니 어찌 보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이쪽은 그렇죠, 지리고요. 인간과 자연의 관계 속에 또 윤리적인 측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화와 다양성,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문화, 그 다음 여기 또 지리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구마구 섞여 있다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통합사회니까 통합사회 티를 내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런 하나의 주제에 여러 것들을 섞었다. 생활공간과 사회, 여기도 보면 그냥 지리라고만 하고 넘어가기에는 뭔가 사회문화에서도 배우는 내용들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이제 통합사회 이가 여기가 좀 걱정스럽습니다. 첫 번째가 인권보장과 헌법, 그냥 우리가 대놓고 법 파트다. 헌법을 분석할 때 여기서 학생들이 상당히 부담스러워합니다. 당장에 쓰는 용어 자체가 난해하죠. 특히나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수준에서 이걸 배울 때 뭐 각각의 제도들을 배우는 과정에서 되게 낯선 것들이, 비록 중학교 때 배운 것도 없진 않겠지만 그것만으로 문제가 안 풀릴 테니까. 그 다음 사회정의와 불평등, 여기도 윤리 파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사회문화 파트도 들어가 있고요. 시장경제와 지속가능한 발전, 아 여기도 힘들어하죠. 자본주의에 관련된 이야기, 합리적 선택, 뭐 기회비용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자산관리와 금융생활 설계, 다양한 금융상품도 배우고, 근데 그게 그냥 뭐 실전 뭐 모의 투자하는 게 아니고 주식에다가 뭐 채권에다가 이런 게 아니라 원리 중심으로 배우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국제무역, 여기 되게 힘들어요. 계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계화와 평화, 이쪽도 뭐 윤리 파트라든지 또 마찬가지로 또 여기도 뭐 지리 파트 내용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가만 보시면 전체 영역에서 역사 파트가 별로 없습니다. 있다 그러면 딱 요 정도입니다. 근데 이것도 그렇게 긴 얘기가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통합사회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거의 절반에 가까운 내용이 일반 사회 쪽, 그러니까 사회문화, 정치요법, 경제, 요게 한 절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리와 윤리가 나머지를 좀 나눠 갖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날 통합사회 예시문항이 발표되었습니다. 철저하게 수능 예시문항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다 풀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예시문항이 열네 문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지금 해설해드린다는 게 아니라 한 번만 그냥 느껴볼게요. 예시문항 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세트 문항인데 그냥 지도를 줘요. 어느 한 지점을 딱 찍죠. 문제 스타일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선생님 이건 그냥 지리 영역 아닙니까? 아, 그렇죠. 지리 영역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세트 문항이다 보니까 이걸 분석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답을 고르는 거죠. 그럼 지리만 했다고 이 세트 문항을 다 풀 수 있는 거냐? 이제 갑자기 뭐가 나와요? 이 문제에 딸려있는 예시의 사 번 문항에서는 건조 문화권에 속하는 이슬람 국가인 가, 이것도 그냥 지리 아닌가요? 라고 하기에는 여기 보시면 삼 번에 뭐 발견에 의한 문화 변동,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문화 요소가 결합하여 새로운 문화가 형성된 문화 변동, 이런 것들은 사회문화 파트에서의 문화 변동 파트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발견, 발명, 뭐 아니면 무슨 뭐 문화가 융합되었냐, 뭐 동화되었냐, 문화가 공존하는 거냐, 뭐 등등. 지리로만 내고 있지 않습니다. 지도가 나왔다고 해서 지리로만 내는 게 아니라 이런 썰이 풀려 있지 않습니까? 뭔가 막 설명이 되어 있는 걸 통해서 사회문화적인 지식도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리만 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사회문화만 했다고 이 세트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통합사회 과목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다 한 땀 한 땀 소개해드린 영상이라기보다는 좀 간략한 개요니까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처음 공부할 때는 그냥 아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혼란스럽고 걱정스러우니까 어차피 저 사람들은 이게 직업이기도 하고 그렇게 딱 정돈된 강의를 통해서 배우는 게 훨씬 더 빠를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개념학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공부할 때 개념이라고 하는 건 따로따로 배워도 될 수 있어요. 특히나 학교 시험 대비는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일, 이 단원 따로 정리하고 삼, 사, 오 단원 따로 정리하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나중에 결국 수능 대비에 필요한 문제풀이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정말 선생님들마다도 되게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죠. 그냥 한 명의 강사만 보지 마시고요. 그 강사가 얼마만큼 다양한 과목들을 성공적으로 훌륭하게 강의해 왔는가 뿐만 아니라 그 선생님 주변에 누가 있는가를 좀 봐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할 겁니다. 특히나 이 개정되는 첫 해에는 그 주변에 다양한 내용들을 이제까지 출제까지 해보고 다양한 피드백을 통해서 다져진 연구진이 얼마만큼 많이 있는가. 저희는 되게 큰 기대를 걸고 있거든요. 드디어 이 통합사회에서 우리가 누적했던, 축적했던 모든 것들을 아주 깔끔하게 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통합사회 개정 첫 해에 많이 혼란스럽고 걱정스러우실 텐데 다음에도 계속 기회가 될 때마다 영상을 통해서 혹은 뭐 각종 자료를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항상 응원할 거고요. 그때까지 마음의 평화와 평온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피스 최적이었습니다.